오늘 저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이 온전한 증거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이 선포될 때 치유와 회복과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자기 목숨까지 내어주시고 부활의 주님으로 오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서울신대 총동문회가 4월 28일부터 30일까지 원주에서 있습니다. 담임 목사님 출타하시는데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당회가 오늘 오후 1시에 당회실에서 있습니다. 원세대 예배가 5월 4일 주일 오전 11시 본당에서 있습니다. 유아세례가 5월 4일 주일 오전 11시에 있습니다. 작정밤 기도회가 5월 7일에서 5월 9일 수요일에서 금요일 저녁 8시 본당에서 있습니다. 예배 회복과 영적 회복을 위해서 함께 동참하시기를 바랍니다. BCM 교사 강습회가 5월 10일 토요일 부산 수정동 교회에서 있습니다. 경남 서지방 남전도회 순회 예배가 5월 10일 토요일 11시 본교회에서 있습니다. 전도 안내입니다. 토요 전도 모임은 매주 토요일 오후 2시 식당에서 있습니다. 주일 전도 모임은 매주 주일 오후 12시 50분 식당에서 참여 기간은 7여 전도회입니다. 성경 필사가 끝나신 분들은 사무실로 주까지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아 세례 교육이 5월 3일 토요일 소망홀에서 오후 2시에 있습니다. 교회 에어컨 필터 청소가 오늘 2부 예배 후에 남전도의 안수 집사회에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김도환 집사님 부친상을 당했습니다. 위로해 주시기를 바라고, 윤명하 집사님께서 소천하셨습니다. 유족들을 위로해 주시고 유족들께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떡을 제공해 주셨습니다. 이 시간은 엘피스 찬양단의 찬양으로 하나님께 헌금 봉헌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